자, 이 문제. 어, 안 신선하지만 좋은 문제. 조, 오케이? 음, 그러니까 얘를 음, 적분하는 거예요. 이만큼. 뭔지 알겠는데 마무리도 안 되죠. 그렇잖아요? 어, 자, 무슨 소린가 하면, 자, 우리 그려볼까요? 음. 얘를 그리면요. 음, 이게 영 되는 게 언젠가 하면요. 이 t는 오니까는 t는 로그 이에 오니까, 오케이? 여기 돼서, 음, 음. x, 아, t로 해야죠, 여기서, 그지? 어, t로 해야 돼요. 정확하게 말하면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음, 이렇게 되는 거야. 로그 이는 이 점 얼마니까, 오케이? 이런 식으로. 원래 점근선이 있어, 그지? 원래 이제 이렇게 음, y에 t가 있고 일이 있는데 밑으로 가니까는 이제 이게 어, 점근선이 마이너스 오가 되고 이렇게 마사로 오고 이렇게 되는 게 y는 이티 마이너스 오고 여기가 바로 로그 이에 온 거야. 오케이? 이게 어디로 온다 이게? 이게 음 이렇게 오케이? 음. 좋아요? 음, 좋아요. 하, 자, 오케이. 자, 뭐 하냐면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어, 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x부터 그죠? x 플러스 이까지 뭐 한 거? 그래. 정적분 한 거야. 그지? 그게 뭘 구하는 거야? 소수값 구하는 거야. 근데 뭐가 문제인가 하면 네. 애매하거든요. 그죠? 처리하기 애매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됩니까? 그러게요. <laughs> 그죠? 오케이. 아, 그죠? 애매하죠. 아. 근데 우리 이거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 식을 세울 수 있어요. 정성만 있으면요. 그러니까 x 플러스 이가 얘보다 작을 때는, 그지? 안 그래? 내 말은? 음. 그 이때하고, 그지? 안 그래? 그죠? 이때는 그냥 여기 왼쪽만 있는 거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이쪽만 구하면 되는 거야. 안 그래? 그지? 오케이? 그죠? 이때는 저거고 또 음, 이게, 이게 있지 뭔가 하면 이제 x가 이거 이게 오른쪽이라고 할까? 그지? 이렇게 음, 음. 이때가 이때는 이제 그지? 오른쪽만 이렇게 적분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않니? 또 그 사이면 양쪽을 해야 되는 거야. 식이 달라지는 거지. 그 식을 다시 뭐 해야 돼요? 미분해야 되겠죠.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집념을 다해서 할 겁니다. 오케이? 이거 어차피 물어보는 애들은 정성이 없거나 계산 안 되거나 둘 중에 할 테니까요. 오케이? 이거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오케이. 쉬운 거부터 하자. 여기 큰 거부터 할게요. 저 때는요. 여기야. 그러니까 이때는 식이 뭔가 하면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이까지 안 뒤집힌 거잖아. 그지? 오케이. 이것은 이티 빼기 오에 오케이? 근데 이게 어떻게 그 때려 맞출 수가 없지, 그지? 뭐, 뭐지? 때려 맞출 수는 없어. 오케이? 그럴 거면 안 냈겠지, 그지? 안 그래? 아, 오케이, 좋아요.
이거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이거는 귀찮네요. 오케이, 좋아요. 자, 적분하면 음, 이티의 아, 참, 이게 앞에 붙나? 잠깐만요. 맞죠? 이게 내 말 앞에 이렇게 내 말 이렇게 분모에 붙죠?
네.
음. 요거 돼서 오케이. 음. 요거 돼요. 오케이. 음, 그래서 아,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ln 이분의 음. 음. 오케이? 이게 되는 거고요. 빼기 오에 오, 이거 당연히 당연히 쉽다, 그지? 얼마? 그냥 이죠, 그죠? 안 그래? 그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요거 요거 요때 식은 ln 이분의 오케이? ln 이분의 음. 이게 됩니다. 오케이? 좋고요. 자, 요때 요때는요. 요 왼쪽만 하면 돼요. 왼쪽, 왼쪽, 왼쪽을 하면요. 오케이, 왼쪽은 어 그때 어 근데 식이 거의 비슷하지? 왜냐하면 어, 어차피 식이 x부터 x 플러스 이까지 했는데 뭐야? 이걸 뒤집은 거잖아, 그지?
네.
이걸 하면 되거든? 그러면 식은 달라질 게 없죠. 그냥 뭐야? 여기다 뭐 붙인 거야?
음.
마이너스를 붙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십 빼기, 그지? 오케이? 어, ln 이분의 어, 그죠? 어. 되는 거예요. 또 problem은 그 사이일 때, 그지? 안 그래? 요게 지금 요게 지금 요게 x가 얼마인가 하면 로그 이의 음 사분의 오잖아, 그지? 안 그래? 그렇죠? 이거니까 x가 이렇게 음, 그 로그 이의 오부터 로그 이의 사분의 오일 때는 말입니다. 어우, shit, 오케이? We got this fucking shit. 오케이. 뭐가 있냐면요. 양쪽을 쪼개줘야 돼요. 뭔가 하면 이렇게 여기 말하는 거야. 그죠? 여기? 어. 아, 하고 싶지 않다. 자, 오케이, 요거 돼서. 오케이. 하지만 식은 되게 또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또 로그 오부터 어디까지? x 플러스 이까지는 뭐다? 이거는 이거 되겠어요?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음. 얘를 계산을 그래도 하기 싫어도 아이 짜증나 이씨 해야죠. 그대로 쓰면 편하겠지, 그죠? 그대로 쓰면요. 음, 이게 암산되면 좋은데 암산, 암산하기가 되게 애매하네. 여기서 어 이쪽이 오케이 어 이게 오티 왼쪽 오티 빼기 ln 이분의 이의 t승의 음, x의 로그 이의 오고 오른쪽은 반대로 ln 이분의 이의 t승의 빼기 오티의 오케이 이거에 로그 ln 이의 오지? 어? 로그 이의 오지, 그죠? 오케이? 로그 이의 오, 오케이. 어. 하다 보니 넋이 나가는구나 이거 되는 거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하면 이거 지울게.
하, 자, 이거는 어, 오 로그의 오 빼기 x 되고 빼기 음, ln 이분의 아, 짜증나. 자, 어 짜증나. 자, 간다 여기서. 오케이. 어. 이의 로그 이의 오 빼기 음, 짜증나 이엑스가 됩니다. 오케이. 이거 되고요. 플러스 뭐가 돼? 이거는 ln 이분의 빼기 어 짜증나. 자, 여기 여기
오.
이의 로그 이의 오지, 그지? 빼기 오의 어우 진짜 미치겠다. 빼기 오의 로그 이의 오입니다. 오케이? 음, 돼요. 사실 필요 없어 사실은. 미분해서 대소 구할 거니까요.
음.
응, 안 그래? 그지? 그게 그래서 그게 최대 최소 수학인 거야. 자, 할 겁니다. 어쨌건 자, 이거 옮겨 적을 필요가 자, 이걸 다 보였잖아요. 그래서 미분한 상수 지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x에 있는 것만 쓸 겁니다. 그래서 대소 증감표를 그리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그 이래 더럽지만 어차피 연결이 돼요. 오케이? So, that's 이거 옮겨 적는다. 마이너스 오엑스 되고요. 또 뭐 있냐? 어, 그래 그래. 다 필요 없어 지금 여기. 플러스 ln 이분의 어 이거에 어 이엑스 있어. 어 또 뒤에 뭐 있니? 어 그래. 여기 보이네, 그지? 오케이? 어 플러스 ln 이분의 어 이의 x 플러스 있어. 어 뒤에 뭐 있니? 어 뒤에 뒤에 마이너스 오엑스 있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 엑스 바꿀게, 그지? 안 그래? 이렇게 할게요. 음, 좋아요. 음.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좋고요. 야. 자, 이거 지울 때가 된 것 같아. 음, 좋아요. 음. 미분할 거야. 오케이? 얘를 미분하면요. 이 범위에서 어, 퍽. 자, 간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지? 엘엔이가 지워지죠.
네.
대박 아니에요? 오케이? 이게 미분하면 이게 자 봐. 어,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이 플러스 그냥 이엑스야. 왜? 엘엔이가 튀어나와서 지워졌거든. 또 요거 미분하면요. 마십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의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오케이? 좋고요. 또 이거는 또 이의 x 플러스 이 빼기 이엑스가 됩니다.
네.
오케이? 그렇죠? 근데 어, 어, 네가 말한 게 아니구나. 자, 어쨌거나 그래서 음. 여기서 얘는 이엑스 묶어주면 얼마다? 삼이죠.
네.
오케이? 좋고요. 얘는 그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엑스예요. 그렇지 않니?
네.
그렇죠? 오케이. 막 그려집니다. 오케이? 얘. 오, 얘가 특이하네요. 그러니까 우리 부호 따져야 되거든. 오케이? 따져보면요. 잘 봐. 오케이. 자, 얘 그리면요. 어, ln 로그 이의 오보다 이상일 때 얼마다? 삼 곱하기 이엑스니까는 그건 얼마인가 하면 이렇게 음, 자, 이렇게 그려져요. 오케이? 말하자면. 음. 그리고 이쪽은 어때요? 이쪽은 그 이렇게 범위가 지금 요 일보다 커 작아? 영보다 크지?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음, 잡아. 로그 이의 사분의 오면요. 오케이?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지금 내가 그거 하고 있는 거 뭔가 알아? 뭔지 알아? 지금 F prime 내가 하고 있는 거야. 부호 따지려고. 오케이? 얘는 이렇게, 그지? 그 이엑스인데 세 배, 이엑스의 세 배. 오, 어렵다, 진짜. 영 넣어봐, 씨. 얼마니? 마, 마삼이지? 오케이? 마삼인데 오케이? 어. 근데 그 말, 내 말은 이제 이게 이, 원래 원래 이게 원래 이엑스한테 세 배 한 게 이거란 말이야. 그래서 원래 삼인데 거기다가 뭐 했냐면 마이너스를 붙여, 붙인 거지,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야, 그지? 요, 요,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지, 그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좋아? 어. 그러니까 이쪽 감소해. 여기 증가지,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아직 안 구했지, 그지? 뭐 해줘야 돼? 바로 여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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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를 그리면 어차피 이거 그렇잖아, 그죠? 어차피 증가함수지, 그지?
네.
중 영 되는 게 있죠, 그죠? 그 얼마니? 얘가 뭐 될 때, 얘가 영 될 때지, 그지? 음. 그죠? 영, 영 되는 거 언제니? 아, 그거 안 구해주나, 근데? 잠깐만.
구했죠.
아, 그래요?
일? 일.
나와요?
아닌가?
엑스 일일 때야? 맞죠?
네.
네, 맞아요. 맞아. 나오네요. 그죠? 오케이? 그죠? 나와요. 뭐 이렇게 사니까, 그죠? 안 그래? 어, 오케이. 아, 곱하기 이엑스가 십이니까요. 오케이? x가 얼마일 때인 거야? 그러니까. 놀랍죠? 얼마일 때야?
일.
일일 때입니다. 그 뭐 하면 돼요? 이게 식이잖아, 그지? 그죠? 아닌가? 이게 지금 맞잖아요.
네.
그지?
네.
x가 일일 때가 여기 들어, 들어가지, 그지?
네.
이게 일보다, 그지? 이렇게? 어, 그렇죠? 그렇다는가요? 그죠? 그래, 그런 거죠.
어, 네.
그래서 일을 넣을게요. 넣어주면, 어, 답이 나온다. 해볼게. 마십 더하기 엘엔 이분의, 되게 사설스럽지 않니, 그지, 문제가? 그쵸? 어, 오케이? 어. 일을 일 넣었다. 이 더하기. 식을 세웠으니까 믿음직한 거야, 그지? 안 그래?
네.
어. 그래서 또 엘엔 이분의 이거 얼마 이거? 일 넣었으니까 얼마 이거? 팔이니까 이거 십이지, 그지? 이거 되는 거지, 그지? 오케이? 이거 좀 엘엔이가 아닐 텐데. 아, 엘엔이 맞아요, 그죠? 안 그래? 엘엔이 맞아요. 오케이, 네, 맞고. 자, 여기다가 이제 이게, 음, 이게 우리가 우리 구하는 건 이에 저거야. 음. 이거 되겠어요? 오케이? 음, 그러면 하... 어?
어, 그래. 구할게. 이게 되게 애매하죠? 아, 그러니까 ln이 십이면요. 이게 로그 이의 이분의 십이잖아. 이게 그지 안 그래? 이게 그럼 이거는 역수라면요. 십 로그 이의 이예요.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아,
음, 그러니까 어이 망했나? 잠깐만요.
네.
근데 마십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십의 로그 이의 이 빼기 일 돼요.
네.
이렇게 이거는 십의 로그 이의 이분의 이가 돼요. 그렇죠? 답이 없네. 그럼 이게 로그 이의 이분의 이의 십 승이 돼요. 그렇죠?
네.
여기다 집어넣으면요. 오케이. 이게 이게 어 그죠? 이의 로그 이의 이분의 이의 십 승이니까 답은 이분의 이 십 승이네. 답이 답은 삼 번인가 봐. 그렇지 않니? 그죠? 오케이? 어, 되겠는데 어디서 뭔가 미친 짓을 했나 봐요. 어디서 한 걸까요? 어디서 했지? 어디부터 잘못된 건지 난 아, 이 녹화는 못 썼겠구만. 아, 잠깐만, 이거 계산 왜요?
근데 어디 잘못된 저 어디 같은데?
틀린 게 없다고? 여기서 이런 게 없나 보지. 그러니까
엘엔이가요?
이런 게 하다 보면 이게 사라지나 보죠. 뭐가 틀렸어요. 내용은 다 정확한데. 내용 이해하지?
네.
사실은 이거 내가 녹화하는 게 말이 안 돼요. 사실은 그냥 그냥 목요일이니까 하는 거야. 진짜. 잠깐만. 아, 망했다. 어쨌든 망했다. 잠깐만 일단 정지. 잠깐만. 음. 아니 정지하기 전에 한번 계산을 봐야겠다. 자. 음. 아, 답 있어. 몇 번이라 했냐?
일삼구오요.
어 그래 맞아요. 어 계산이 틀렸어요 그냥. 아, 그냥 정말 단순 계산이야. 그러니까 다 맞아. 일일 때. 오케이?
음,
그러니까 아, 오케이? 에프일 잘 구하세요. 오케이? 아 그죠? 어, 진짜로. 어. 에프일 구하는데 어려움 없잖아 솔직히.
네.
그죠? 어, 내가 저거 시, 그러니까 그냥 F, 저기다 넣는 게 편해요 그냥. 일 넣어서 에프일은 일, 삼 저거 있잖아 그지? 그거 하는 게 아, 사실 딱 편할 것도 없긴 한데.
아, 아.
아, 그러니까 내 말은 그냥 just a mistake. 음. Just a mistake. 오케이? 예.